등장곡이 찐이야잖아요.
팬분들이 그 등장
So this is a sign between me and my mom. So I'm
엄마한테 얘기해서 자기 빨리 유니폼 입히라고. 등장곡이 그 찐이야잖아요.
네.
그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지?
정우 형이 하라 해서. 자기가 하고 싶었던 거래요.
아, 진짜?
팬분들이 그 등장곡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더라고요. 등장곡 어떻게
좋지 않아요? 아, 딱히 이유 없는데 그냥 노래를 좋아해서.
그래서 이제 라이언 하트니까 사자의 심장을 갖고 싶어서 그런다라는 소문이 있어서.
또 소녀시대 팬이다라는.
소녀시대랑 이제 같은 연도에 이제 데뷔해가지고.
아, 네.
네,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그 노래를 좋아해서. 바꿀까요?
네?
바꿔요?
아니.
바꾸신다면 어떤 노래로 바꾸시고?
또 소녀시대 노래.
네, 등장곡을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이 있으신가요?
그 노래 제가 고른 건 아니고 원래 제가 입단 때 불렀던 노래이기도 하고 아마 구단에서 그렇게 정해 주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구단에서.
네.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.
어떤 노래? <laughs> 어떤 노래를 원하세요?
아, 노래는 좀 생각해보고.
네, 오히려 그 노래를 좋아하시는 줄 알았어요.
아, 그건 아니에요. 너무 흑역사다.
이상규 선수 생긴 별명이 하나 추가됐더라고요. 혹시 아세요?
모르겠어요.
찡은범 선수에 이은 찡규라고 <laughs> 팬들이 찡그리면 잘 던진다 이런 말이 생겼는데 이게 진짜 의식을 하고 가신 건지.
네. 아니요, 제가 눈이 작아가지고 햇빛 보면은 눈을 잘 못 떠가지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찡그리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.
네. 네. 아.
네, 퓨처스는 대부분 한시경기니까 눈을 계속 찡그리게 되더라고요.
네.
은범 선배님처럼 잘 던지고 싶습니다. 그러면 계속 찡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이거 인터뷰 저번에 하셨던 걸로 기억해가지고요. 그렇죠?
이거 그 친구가 이제 와서 스트레스 받을 때 뭐 밥을 먹은 거는 기억이 나는데 꽃게를 그렇게 막 껍질채로 씹어 먹을 정도로 막 <laughs> 좋아하진 않아가지고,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막 혼나는 것도 아니었고 그래가지고.
이 글을 써준 친구분께.
아니요. 뭐 껍질을 먹은 기억은 없는데 그렇게 뭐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좀 <laughs> 과장된 것 같고 좋은 얘기 해줘서 좋은 것 같아. 고마워.
감사합니다.
귀 잡아당기는 세레머니, 홈런 세레머니, this ceremony?
세레머니.
Yeah.
네. 무슨
Why did you?
This was supposed to be a secret, but my mom wanted me to give her a sign every time I hit a home run, so she knew that I was thinking of her. So this is a sign between me and my mom. So I'm dedicating the home run to my mom. Yeah.
Thank you. Thank you.
No problem.
Thank you. 찡은범이라는 별명이 생긴 거 아세요?
네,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
진짜요?
누가 지은 거야? 누구야? 그래서 집에서 지금 저희 애기가 따라해요.
어떻게 해요?
네. 아, 팬북도 좀 인상을 쓰면서 찍었는데 애기가 그거 보면 이렇게 인상 써.
네.
아빠 아빠 이렇게 인상 써요. 그리고 TV 나오는 거 보면은 엄마한테 얘기해서 자기 빨리 유니폼 입히라고 모자랑 글러브랑 다 끼고 공 던지는 연습해요. 지금 핸드폰 있으면 보여주고 싶은데 제 핸드폰이 제일 낙하했네.
그럼 다음에 불러서 같이 한번 보면 되겠다, 그죠?
정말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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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어요.
그 찡은범을 하면 그거 잘 던진다라는 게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
아니, 그 전에 똑같았을 거예요. 잘못 그냥 계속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 잠깐 성적이 좋아서 <laughs> 그렇게 보였던 걸 거예요.
네.
웃으실 때도 있잖아요.
어이없을 때. 안타 맞고 와 이걸 쳤자 막 이런 거? 아니면 내가 막 잘못 던졌을 때 있죠. 아 이게 거기를 왜 들어가? 자 이러면서 그럴 때 웃고 그러지 않으면 별로 웃는 게 없어요. 좋은 애칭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일단 팀 성적이 좋으니까 그냥 기분 좋으라고 지어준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은범 선배님처럼 잘 던지고 싶습니다.
어떤
고마워.
누가 지은 거야? 누구야?